몸이 크셔서 힘들으셔. 시간 좀 없어요. 천천히 하세요.
사실 이거 이겨야지 우리가 좀 이따 저녁에 고기라도 먹으면서.
본 대결은 실제 전투에도 가장 중요한 five hole 사격 대결.
Fireball.
출발 지점에서 포복으로 출발합니다. 미션 이 지점에서 복불복 카드를 하나를 골라서 임무 수행을 완료한 다음 앞에 있는 five hole의 사격을 한 구멍당 한 발씩 사격을 합니다. 1대1 개인전 3경기, 릴레이 한 경기. 릴레이 경기는 사격이 끝난 사수가 돌아갈 때도 포복으로 가야 됩니다. 총합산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하는 미션입니다.
본 중대장도 특등 사수로서 보상휴가를 수없이 이 사격으로 나갔었다. 한번 보여주십시오. 보여줘.
보여줘. 보여줘. 보여줘. 시작은 포복 자세부터 시작입니다.
파이팅!
해 떨어진다.
중대장님이.
자, 중대장님께 박수!
다들 집중하면 다들 100점 맞을 수 있어. 알겠나?
예! 1대1 개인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포복 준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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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쌈지 빨라. 나 미션이 크게 외쳐.
코끼리 코돌기 5회.
코끼리 코가 안 되셔. 근육이 많았어.
되돌리고 있어.
9, 10.
좋아, 가자.
심진우 병장님, 저도 진짜 나 열심히 하겠습니다.
김민호 신병의 총구를 보여주십시오.
아, 좋아.
자,
아, 좋아. 같은 점수야, 같은 점수.
Nice!
Nice! Last, last!
아, 윤형 잘 쏜다. 아, 윤형 잘 쏜다. 몸이 크셔서 힘들으셔.
어휴, 씨.
저런 사격이 자세가 있나?
시간 좀 없어요. 천천히 하세요.
Nice! Nice! 좋아, 좋아!
좋아, 좋아.